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을 아는 지식 15과 하나님의 진노, 16과 인자와 엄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과 하나님의 진노는 이 14가 심판자 하나님과 좀 유사한 측면이 좀 있습니다. 서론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진노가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라는 것을 말한다. 현대 교회 도처에서는 이 주제를 가볍게 다루는 습관이 있다. 아마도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많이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탐욕과 교만과 성과 방자함의 신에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자신의 정조를 팔아버린 시대에게 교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는 중얼거리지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사실상 전혀 말하지 않는다. 지난 한 해 동안 당신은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설교를 들었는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하나님의 진노라는 주제는 현대사회에서 금기가 되었으며 그리스도인들은 대체로 그 금기를 받아들여 결코 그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습관이 들어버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참 메시지를 듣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제임스 패커가 이 글을 쓸 때는 20세기였는데 20세기를 지나서 21세기까지도 사실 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기가 어려워졌죠. 정확하게 말하면 20세기보다 21세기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제임스 패커는 성경은 하나님의 진노의 책이라고 부를 수 있다. 왜냐하면 성경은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에 대한 저주 및 추방으로부터 요한계시록 17장 18장과 20장에 나오는 바벨론 추방과 최후의 심판하기까지 하나님의 응보에 대한 묘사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진노라는 주제는 성경 저자들이 어떠한 저지도 받지 않고 마음껏 다루고 있는 주제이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라는 주제에 대해 말하는 것을 억제해야 하는가? 성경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왜 우리가 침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진노는 어떠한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우리가 달갑지 않게 느끼는 근본 원인은 진노라는 개념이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다는 불안한 의심인 듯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진노한다, 이렇게 화를 낸다 라고 말을 할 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저 사람이 화를 냈어, 뭐 분노했어 이렇게 말을 하면 인격적으로 결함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성자라고 생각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충동적인 어떤 분노, 이런 것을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진노와 이렇게 결합시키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진노하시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동적이거나 이렇게 부도덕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 역시 객관적인 도덕적 악에 대한 올바르고 필요한 반응이다. 하나님의 분노가 필요한 것에서만 분노하신다. 인간들에게 아마도 아주 드물게 발견되는 것이지만 의로운 분노라는 것이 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분노는 모두 의로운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충동적으로 어떤 불의함 속에서 자기 감정에 못 이겨서 분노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생각은 잔인함을 연상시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들은 분노했을 때 굉장히 잔인한 그런 행동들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분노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는 언제나 사법적인 것이다. 즉 그것은 정의를 시행하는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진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2장 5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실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의로우신 판단인 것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의 제대로 된 판단인 것입니다. 둘째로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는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옥은 하나님이 부과하시는 것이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시기 위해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빛을 비추실 때 그 빛으로부터 물러남으로써 스스로 선택하는 상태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또 요한복음 3장 18절부터 19절을 보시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기 전에 인간들이 먼저 스스로 선택하여서 심판을 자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자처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3장에 나오는 바 인간에 대해 하나님이 최초로 보이신 진노의 행위에 대한 기사에서부터 나타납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기도 전에 이미 아담이 하나님에게서 숨고 그분의 임재를 피하기로 선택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똑같은 원리가 성경 전체에서 적용된다. 하나님이 쫓아내시기 전에 아담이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피한 거죠.
그러면서 로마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전통적인 신약의 논법은 로마서에서 찾을 수 있다. 루터와 칼빈은 로마서를 성경으로 이끄는 입구로 여겼으며 사실상 로마서는 나머지 바울 서신을 전부 합쳐놓은 것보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명백한 언급들을 더 많이 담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이 로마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진노의 의미를 살펴보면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진노는 죄를 벌하는 하나님의 단호한 행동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분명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진노의 계시인데 로마서 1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것이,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임을 성경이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타나다 이 말이 바로 계시거든요. 이러한 나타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각 사람의 양심에 직접 각인된다. 하나님이 제약받지 않고 악을 행하도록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신 사람들은 그럼에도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계시가 분명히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이렇게 살다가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누구라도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해방. 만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난다면 그러면 누가 도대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을 만한 길이 있다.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로마서 5장 9절 말씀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음이다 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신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음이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로부터 떠나게 된 것, 이것이 또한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엄숙한 현실 이렇게 마지막 타이틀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 한다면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진리가 아무리 유행에 뒤떨어진 것이라 할지라도, 또한 그것에 대해 우리가 처음에 갖고 있던 편견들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그것에 직면해야만 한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진노로부터의 구원이라는 복음도, 십자가의 대속적 업적도, 하나님의 구속적 사랑의 놀라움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또한 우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도, 하나님이 현재 우리를 다루시는 것도 이해하지 못할 것이며, 요한계시록을 도대체 이해할 수 없을 것이며, 우리의 복음 전도도 유다가 명한 것과 같은 긴급성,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이런 말씀에 대한 긴급성과는 상관없는 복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 진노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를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 우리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제대로 모를 것이고 성경 66권에 대한 이해도 너무나 떨어질 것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하나님을 아는 여러 가지 방편 중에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우리의 구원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성경에 대한 이해도 분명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6강은 인자와 엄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인자만을 강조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엄위만을 강조해서도 안 된다. 둘 다 하나님의 속성, 즉 하나님의 계시된 성품의 측면들이다. 둘 다 은혜의 섭리 안에서 나란히 나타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참으로 알려지려면 두 속성이 함께 인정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산타크로스와 거대한 절망이라는 타이틀로 이야기를 전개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자신들이 믿는 분이 누구신지 또는 그분을 믿는다는 것이 삶에서 어떤 차이를 가져오는지 전혀 모른다. 그 이유를 몇 가지로 말해보면, 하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우기보다는 자신의 종교적 직감들을 따르는 습관에 빠져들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기보다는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 종교적 직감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잘 모르고요. 두 번째 대답은 현대인들은 모두 종교를 똑같이 대등한 것으로 생각하며 또 기독교적 출처뿐 아니라 이교적 출처에서 역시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개념을 끌어낸다는 것이다. 이 말이 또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타 종교에서 나타나는 뭐 부처님의 특징 또는 뭐 옥황상제의 특징, 이런 특징들과 유사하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세 번째 대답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성의 실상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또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네 번째 대답은 앞에 나온 세 가지 대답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것으로, 오늘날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자라는 개념을 하나님의 엄위라는 개념과 분리시키려는 습관이 있다는 것이다. 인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말하지만 엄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거의 말하지 않는 것이죠. 이 같은 습관은 19세기 몇몇 독일 신학자들에게서 시작된 것으로 현대 서구 개신교 전체를 오염시켰다. 서구 개신교를 오염시켰다면 19세기, 21세기에는 지금 한국 교회에도 상당히 이 부분은 노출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통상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한 개념을 모두 거부하고 있다. 그리고 많은 부분에서 성경을 잘못 해석하여 하나님의 성품은 사실상 엄위를 찾아볼 수 없는 멋대로 하게 놓아두는 관대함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 산타클로스 같은 존재라는 그런 인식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이런 생각이 뿌리를 내리면 참된 의미의 기독교는 그냥 죽어 없어져 버린다. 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상에서 행하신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한 죄사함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산타클로스 신학에 기초하면 죄는 아무런 문제도 일으키지 않으며 속죄는 필요 없는 것이 된다. 하나님의 은총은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나 그 명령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에게나 똑같이 임하는 것이다. 참 이 저자의 통찰력이 너무나 놀라운데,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나 동일하게 이렇게 듣는 이야기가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고 용납의 하나님이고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죄 가운데 거하면서도 여전히 전혀 이렇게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오직 성경에 따라 하나님의 인자를 하나님의 엄위와 관련시키는 법을 배울 때에만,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인식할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의 목적은 이 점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의 본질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자가 무엇인지 저자는 말합니다. 성경 기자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시다고 말할 때 그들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완전하다고 부를 만한 모든 도덕적 자질, 그리고 특히 그들을 감동시켜 하나님을 자비롭고 은혜롭다고 부르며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말하도록 하는 그 관대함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인자하시다 하는 것은 그냥 우리를 무조건 놓고 이렇게 용납하시고 이런 측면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인자하심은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롭고 은혜롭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관대한지를 깨닫게 하시는 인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대함이란 그 하나님 인자하심을 이렇게 관대함이라는 측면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관대함이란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고 그리고 받는 사람들이 그에 합당한지에 구애받지 않고 일관되게 그것을 초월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성향을 의미한다. 관대함이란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필요한 것들을 갖도록 하는 단순한 바람을 표현한다. 관대함은 하나님의 도덕적 완전함의 초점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다른 탁월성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특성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관대함을 인간들에게 나타나시는데 특별히 어떤 뭐 자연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관대하신지 뭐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 얼마나 관대한지를 알 수 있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들을 보면 또 하나님이 얼마나 관대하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하나님의 엄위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엄위는 어떻게 된 것인가? 바울이 로마서 11장 22절에서 사용하는 단어는 문자적으로 잘라내다라는 의미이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인자하심을 일축해버린 자들에게서 그 인자를 단호하게 거두시는 것을 나타낸다. 그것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실 때 단언하신 사실, 즉 비록 하나님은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이기는 하지만 형벌, 즉 완강하고 회개하지 않는 죄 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바울이 언급한 엄위의 행위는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전체적으로 거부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엄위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분명히 느끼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철저하게 거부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들을 잘라내버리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엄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서 하나님의 인자는 특정한 조건에서만 그들의 몫이라고 말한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지키는 바 되리라. 그러니까 특정한 조건에서만 하나님의 인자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엄위가 나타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인자하심으로 베푸실 때에 그때에 제대로 반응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엄위하심으로 잘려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급하게 엄위하심을 나타내시지는 않는다. 오히려 그와 정반대다. 하나님은 더디 노하시며라고 수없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알 때 우리의 반응은 뭐냐? 첫 번째, 하나님의 인자에 감사하라. 당신이 받은 복들을 세어보라. 자연적인 은혜들, 재능들, 기쁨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라. 이 모든 것에 대한 감사하라. 성경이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무심한 태도를 취함으로써 그 둘 중 어느 것도 무시하지 말라. 성경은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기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구세주를 보여준다. 갈보리는 하나님의 인자를 나타내는 척도이다. 그것을 마음에 새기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감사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내에 감사하라. 당신의 삶에서 너무나 많은 것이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고 하나님께 거부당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당신을 참으셨으며 지금도 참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해보라. 하나님의 인내가 없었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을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감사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만일 지금 하나님이 힙필드의 표현대로 당신의 침대에 가시를 넣어 놓으셨다면 그것은 당신을 영적 죽음이라는 잠에서 깨어나게 하고 당신이 일어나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하기 위함일 뿐이다. 만일 당신이 참된 신자라면, 그리고 하나님이 여전히 당신의 침대 안에 가시를 넣어 놓으신다면 그것은 당신이 자기 만족이라는 비몽사몽의 상태로 떨어지지 않도록 막고 당신의 부족함을 느낌으로써 끊임없이 다시 스스로를 낮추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믿음을 가지도록 하기 위한 것일 뿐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징계에 감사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15가 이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16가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시는 분인가를 알아야만 우리의 구원이 가치가 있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치가 있어집니다. 우리의 죄된 것이 얼마나 불의한 것이며 우리가 의인되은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인자하게 베푸셨는지를 깨달아야 되며 그 인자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엄위가 나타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제대로 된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15가 16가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오늘날 현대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이해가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하지 않은 지가 오래되었고 하나님의 엄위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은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도 너무 약화되었고 우리의 죄인된 우리가 용서받은 것에 대한 의미도 너무 약화되었고 또 우리가 지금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것인가에 대한 것도 너무나 약화되었습니다. 우리가 15과 16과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써 또 거룩을 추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